아서 프리먼이라고 하는 뉴저지 대학에서 의학을 공부한 의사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 의사 선생님이 그동안 당신만 몰랐던 스마트한 실수들이라고 하는 책을 통하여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실수들을 한 10가지로 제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그냥 자기만 모르는 채 할 수 있는 그런 실수들을 10가지를 제시하는데 그 중에 100% 완벽주의라고 번역되고 있는 그 구절이 있습니다. 100% 완벽주의. 좀 내가 모든 것이 다 있다고 생각하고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이 가장 절대적이다라고 생각하는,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100% 완벽주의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 완벽주의 때문에 결국 우리들은 무엇인가를 비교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완벽주의 때문에 결국은 강박관념에 빠져서 살아가는 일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사서 걱정을 하는 일들도 참 많이 있는 게 우리 인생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안데르센 동화의 미운 오리새끼 이야기는, 그 미운 오리새끼는 원래 오리새끼가 아니었는데 그는 그 친구들에게 따돌림 당하고 놀림 받으면서 나도 좀 저렇게 새처럼 날았으면 좋겠다, 하늘을 날고 있는 백조처럼 나도 좀 저렇게 좀 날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며 자기 자신을 한탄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중에 자기 자신이 백조라고 한 사실을 알게 되고 발견하게 되면서 그 삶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함께 읽은 이 요한복음 8장의 말씀에는 자기 중심의 완벽주의에 갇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흠잡으려고 하는 계책을 내놓고 있고, 그걸 통해서 자기를 발견한 사람들의 모습을, 아니 자기를 발견한 사람의 삶을 잘 그려내고 있는 모습이 오늘 읽은 말씀 요한복음 8장에 나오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시면서 나만 모르는 실수 속에 항상 자기 자신을 가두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한탄하고 있는 때가 많은 우리들이 내 자신을 제대로 발견하면서 하나님 안에 있는 내 모습, 예수 안에 있는 내 모습 발견하여 진짜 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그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실존 앞에 자기를 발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주제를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한다면 요한복음의 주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 요한복음의 큰 주제 가운데 있을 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것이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큰 주제 중에 하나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영광을 보는 사람들은 우리 자신들, 인생들의 실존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영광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실존을 보게 될 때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의 실존의 탐욕스러운 모습을, 죄성 가득한 실존의 모습을, 거짓 가득한 실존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 당연한 문제라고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는 무엇인가에 붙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크게는 두 부류로 잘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정욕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의 모습을 그려냅니다. 대표적으로는 음행의 죄를 짓고 음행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 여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잡혀왔을 뿐이지 잡히지 않은 그 남자도 있는 것이고, 어쩌면 잡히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정욕의 죄를, 정욕의 노예가 되어서 음행의 종이 되어서 살아간 일들이 허다할 것입니다. 그러니 요한복음 8장이 말하고자 하는 가장 중심 메시지는 간음하다 잡힌 그 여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너희 인생들의 실존이 얼마나 더럽고 추잡한지를 보라고 말씀하신 말씀이 이 요한복음 8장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에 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욕심의 지배를 받아 욕심의 종되어 살고 있는 인생들의 모습이 거기에 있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부류는 위선과 독선의 지배를 받으며 위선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위선죄의 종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으로 여기에 묘사되고 있지만, 어쩌면 그들만이 아니라 돌을 던지겠다고 모여든 모든 군중들, 젊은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아니 다시 생각해보면 어린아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든 계층 안에 어쩌면 자기 꾀임에, 자기 꾸밈에, 자기 위선에, 외식에 종되어 살아가는, 어쩌면 자기 꾸밈에 능숙한 인간들의 모습을 담고 있는 이야기가 이 8장에 등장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 위선적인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부류 중에 어떤 사람들이 조금 더 악하고 조금 덜 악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두 부류 중에 어떤 부류가 조금 덜 악하다, 조금 더 선하구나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모두가 다 자기 자신의 진짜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무엇인가에 매여 위선 아니면 탐욕의 종으로 살고 있는, 정욕 아니면 이기적 욕망을 위해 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인생들은 조금씩은 다른 측면들이 있겠지만 결국 정욕의 노예가 되어 욕망의 종이 되어 살고 있는 것은 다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거기에 분명하게 등장합니다. 함께 읽은 말씀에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음행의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예수님 앞에 끌려왔습니다. 저는 여기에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왜 여인만 잡아왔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모세 율법이 간음하다 잡힌 그 현장범이 돌에 맞아 죽어야 한다고 말한다면, 돌에 맞아 죽어야 한다라고 모세 율법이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잡히지 않은 사람은 돌에 맞을 만한 죄질이 없는 것일까? 잡히지 않은 사람들은 죄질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거기에 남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여인의 문제만 집중하여 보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은 그 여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 여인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돌에 맞아 죽을 만한 죄질이 있는 존재라고 한 사실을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인을 잡아온 사람들이나 여인을 지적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돌을 들고 서 있는 사람들이나 아무 관계없지만 젊은이들이, 어린아이들이 돌 들고 그냥 구경하러 나와서 돌 들고 서 있는 그 사람들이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죄의 문제 앞에 자유롭지 못한 형편이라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궁지로 몰아넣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질문 앞에 예수님은 알 수 없는 글을 땅에 두 번씩이나 쓰십니다. 6절 말씀에서 그에 쓰고 계시는 모습이 분명히 등장합니다. 8절 말씀에서 뭐라고 쓰셨습니다. 그것을 잘 알지 못하는 부분이지만 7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어른들부터 아이까지 모든 사람들이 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 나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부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앞에서 그가 말씀하시는 그 말씀만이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해서 보여지고 있는 그 예수님의 영광 앞에서 자기 자신들을 발견하고 머리를 숙이고 돌아가는 모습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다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라고 말씀하신 의미가 아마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영광을 보았는지 모르고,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나니까 자기 양심이 못 견뎌 죽게 생긴 그런 모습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예수님의 영광 앞에 그들은 자기 자신을 한탄하면서 머리를 숙이고 돌아가는 형국이 여기 모습이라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잡아온 사람들도 자기들의 증오에 찬 죄성과 자기 기득권의 욕망 때문에 어쩌면 예수님 죽이려고 하는 돌을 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여인을 돌 던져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여인을 어떻게 대하느냐의 태도를 예수님을 시험하고 그리고 그 돌을 예수님께 던지고자 거기에 모여있는 그런 모습이 거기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잡아온 사람들의 그 마음 가운데는 자기들의 그 증오에 찬, 분노에 찬, 어쩌면 종교성 가득한 그 욕심에 찬, 기득권에 가득 찬 그 욕망으로 예수님 죽이려고 하는 그 죄를 깨달았기 때문에 도망치고 있는 모습이라고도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함께 모여든 군중들의 모습은 드러나지는 않지만, 드러나지만 않았지 내 안에 있는 더러운 탐욕을 감출 수가 없어서 하나 둘 다 돌을 내려놓고 도망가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자신의 실상을 바르게 아는 것, 바르게 파악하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한 문제라는 말입니다. 자신의 존재를 바르게 아는 사람들만이 창조주이신 하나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바른 관계를 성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인된 인간의 실상을 밝혀주는 성경 구절들이 있습니다. 지금 대표적으로는 죄가 어떻게 들어왔고 그 죄의 문제가 어떻게 진행되어 갔는가 하는 것들을 볼 때 우리는 창세기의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 3장과 4장 말씀을 보시면 죄가 어떻게 진행되어 어떻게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지를 잘 보여내고 있습니다. 3장과 4장을 마무리하고 있는 창세기 4장 26절 말씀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사람들이 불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성 가득한 사람들이 죄 짓고 죄 지은 사람들이 형제도 죽이고 이러면서 죄가 발전되어 가고, 그 사람들이 죄의 흔적 가지고 살아간 삶 가운데서 사람을 낳고 사람을 낳고 사람을 낳아 살아가 마지막 마무리하는 장면에서는 셋이 에노스를 낳고 그때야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에노스 때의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을까요? 왜 하필이면 그때서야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을까요? 좀 아담이 범죄하고 바로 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 것이 성경 아닙니까? 그럴 때 에노스라고 하는 이름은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셋이 어떤 의미로 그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는지는 잘 알 수 없지만, 셋은 자기 아들을 낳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그렇게 짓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마 셋이 발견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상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알게 되었을 때 사람들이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기의 실존을 발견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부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실존을 발견하게 될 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바르게 볼 수 있고 바르게 느낄 수 있고 바르게 예배할 수 있습니다. 바른 신앙은 여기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는 두 가지 중요한 헬라어가 있습니다. 우리의 실존을 알려주고 있는 중요한 헬라어가 있는데, 하나는 둘로스라고 하는 종이라고 하는 용어가 우리의 실존을 알려줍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는 둘로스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또 하나의 용어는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용어입니다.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용어는 아마 중직자 아니면 집사님들 교육받을 때 디아코노스라는 용어를 들었을 거예요. 집사라고 하는 용어가 디아코노스입니다. 집사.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집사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종된 관계를 바르게 알게 될 때 정말 디아코노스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이 종된 관계를 알지 못한 채 디아코노스만 하는 거예요. 디아코노스는 섬기는 사역을 이야기합니다. 섬기는 사역. 뭔가 일만 하는 존재들로 이 땅을 살고 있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겁니다. 종되지 아니하고, 그러나 둘로스가 되지 아니하고 디아코노스는 아무 의미 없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권사님이나 장로님이나 목사들도 디아코노스를 싫어할 겁니다. 내가 무슨 집사야? 근데 죄송하지만 다 집사입니다. 예수님도 집사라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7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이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느니라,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누가복음 22장 27절의 말씀의 원어는 디아코노스라고 얘기합니다. 섬기는 자로 있느니라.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집사로 너희 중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또 다시 말씀하신 말씀이 있어요. 마가복음 10장으로 가면 예수님은 나는 너희를 섬기는 종으로 이 땅에 왔다 말씀하세요. 디아코노스와 둘로스를 섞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둘로스라고 하는 용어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누구누구 밑에 있는 존재, 누구누구 밑에 있는 존재. 우리는 누구 밑에 있는 겁니까? 하나님 밑에 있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종으로 서 있는 존재들이에요. 예수님도 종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리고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용어는 다시 생각해 보시면 뭐뭐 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무엇 하는 사람일까요? 섬김을 하는 사람, 헌신을 하는 사람, 희생을 하는 사람. 이게 디아코노스예요. 어쩌면 예수 안에서 바른 실존을 발견한 사람들은 둘로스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존재인지를 바르게 확신하게 되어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은 그 둘로스의 존재됨을 확신하고 디아코노스, 섬기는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말씀이죠. 근데 둘로스란 용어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디아코노스만 하겠다, 섬기는 일만 하겠다, 사역만 하겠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란 말씀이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사역만 하려고 했어요. 그러다 실패하고 실패하여서 80년을 헤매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부르세요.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할 수 없는 존재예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는 연약해요. 나는 뭣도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돼요. 하지만 80년 후에서야 하나님 앞에 내 실존이 쓸모없는 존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하나님의 종된 존재라는 사실을 그제서야 발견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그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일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5장을 보면 베드로 사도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장면이 거기 등장합니다. 예수님께 부름받을 때 그는 예수님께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그러니 나를 떠나주십시오. 나는 쓸모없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손에 붙들려 3년을 열심히 살았지만 그래도 쓸모없는 존재는 여전히 쓸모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이 그 가운데 임하시자 내가 쓸모없는 존재인지를 바르게 알고 나서 권력 탐하고 힘 부리고 권세 부리는 일이 아니라 진짜 섬기는 일을 감당하는 존재가 되어 있는 것이 베드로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없는 죄인이구나, 하나님 앞에 뭘 해도 무익한 종이구나, 하나님 앞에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구나 라고 하는 자기의 실존을 발견하지 못하면 우리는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내 의가 계산되어지고 내 욕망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고 내 자신이 자랑하고 싶은 모습들 때문에, 자기 공로에 대한 계산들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어리석은 하나님의 사람들, 부끄러운 하나님의 사람들, 어리석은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바르게 보지 못하면 바르게 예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실존을 바르게 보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내 실존은 어떤 존재일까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머리 들 수 없었던 그 여인의 모습처럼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내놓을 곳 없는 죄인이로구나 라는 사실들을 분명하게 발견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주님 주신 힘으로 힘있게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서 거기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손에 들려진 돌들을 내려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함께 읽은 본문에서 가장 극적인 상황을 하나 찾으라면 아마 이 장면일 것입니다. 모두가 다 돌로 쳐야 한다고 외치며 찾아왔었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분노와 증오와 혐오와 어떤 판단에 돌을 들고 그곳에 찾아왔을 것입니다. 어쩌면 모두가 다 그 여인을 죽을 죄인이라고 규정지으며 돌을 들고 그곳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 거기에 들어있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들의 허물이 감춰지고 저 사람을 향해서 손가락질하면서 나는 괜찮은 것 같은 대리만족, 나는 그래도 조금 더 나은 유대인, 난 조금 더 나은 하나님의 사람, 난 조금 더 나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 이런 정도의 생각들을 가지고 그곳에 와 있는지 모릅니다. 자기의 허물이 숨겨졌으면, 자기의 허물이 감춰졌으면, 자기의 허물이 누군가에게 드러나지 않았으면 자기의 허물이 누군가에게 알려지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 가지고 거기에 와 있는지 모릅니다. 여기 와 있는 우리 모두도 그런 태도로 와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지만 내 죄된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나타나지 않았으면. 그래서 그들은 거짓말을 하는 거죠. 이것은 세계의 어떤 지도자나 어떤 능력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자기의 약점이, 자기의 단점이 감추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누구에게나 있다는 말입니다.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돌을 든 사람들은 자기들의 허물을 감추고 의로운 채 하는 반열에 서 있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의 종교적 기득권, 그것들을 더 견고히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하는 하나님 뒤에 자기 자신들을 숨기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있는 거죠. 지금 그 숨긴 것은 내가 높아지고 내가 세워지고 내가 알려지고 내 기득권이 존중받아야 된다고 하는 그 마음이 다 감춰 놓은 채 하나님을 이용하면서 율법에는 이런데 율법을 이야기하며 말씀을 이야기하며 자기 자신들을 감추고 돌 들고 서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하여서 율법을 빙자한 죽이려고 하는 폭력의 돌을 그들은 들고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적당히 타협하면서 넘어가 주었더라면 아마 그 종교적 기득권을 가지고 있던 그들이 돌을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굳이 예수님 앞에 그 여인 데리고 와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얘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군중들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 모인 대다수는 남성들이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종종 그 무슬림권의 이야기들이, 이슬람권에 대한 얘기들이 나올 때 보면 간음한 여인들, 아니 간음 아닐지라도 그냥 교제만 해도 히잡만 안 써도 몰매 맞고 그러잖아요. 히잡만 안 쓴 여인이 최근에 아랍권에서 몰매 맞아가지고 거의 혼수 상태에 빠졌어요. 히잡 안 썼다고 종교경찰에 끌려가가지고. 그런데 그 여인들을 죄 정하고 돌로 치려고 아니면 채찍으로 때리려고 하는 그 장면에는 거의 다 남자들만 거기 모여 있어요. 남자들만. 거기 모였던 남자들은 더 탐욕스럽고 더 죄스러운 사람들일 것인데 잡히지만 않았지 그들 모두가 정욕의 노예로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죄의 돌을 들고 서 있어야 자기 자신이 의로운 것 같으니까 그리고 서 있는 거예요.
자기 허물이 가리워질 것 같으니까 그러고 있는 모습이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 이런 류의 돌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어떤 분이 요한복음 8장을 빗대어서 한국 사회를 이렇게 진단합니다. 돌 사회가 되어가고 있다고, 돌 사회가 되어져 가고 있다고 지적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너무 가분한 축복을 받은 한국이 정치판에 이 돌들이 난무하고, 학교에서 스승과 제자가 돌들이 난무하고, 또 학교에서 스승과 학부모들이 돌을 서로 던지고 있고, 노사가 돌을 쥐고 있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이런 돌들을 드는 일들이 편만하게 퍼져 있어서 한국 사회는 돌 사회를 만들고 있다고 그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코로나 이전에 한국 세계는 동반성장, 파트너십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참 많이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야기가 쏙 죽어 없어져 버렸고, 지금은 다 각자 도생하는 사회가 되어 있고 세계가 되어 있고, 또 코로나 터지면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코로나 끝난 이후에 전쟁이 발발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이스라엘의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돌들을 던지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퍼지고 있고, 한국 사회 안에도 돌들 던지는 일들이 너무 많이 퍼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돌 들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죄, 위선, 교만, 기만, 비교, 종교성의 돌, 분노의 돌, 미움의 돌 다 들고 있습니다. 아니, 그 돌들이 손으로 돌을 들어야만이 돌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의 눈 안에 너무 많은 돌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눈빛을 팔할 때마다 그 돌들이 튀쳐나가는 거예요. 그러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우리 입으로 그 돌들을 던지는지 모릅니다. 자녀들을 향하여 손으로는 안 때렸다고 얘기해요. 그러나 자녀들을 향하여 우리의 입술로 얼마나 많은 돌을 발산하는지 모릅니다. 아내와 남편을 향하여서 우리의 눈빛이 얼마나 많은 돌들을 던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의 마음이 그 돌을 새기고 있어서 우리의 마음의 태도와 모습과 모양들이 사람들에게 돌을 던지고 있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돌들을 버릴 때, 그 돌들을 내려놓을 때 거기에 축복의 역사가, 거기에 생명의 역사가, 거기에 소망의 역사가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여인은 돌을 내려놓고 그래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돌을 내려놓고 다 도망가 버렸지만 그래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고발하는 자들이 어디 있느냐? 그리고 11절 말씀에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그 여인은 그 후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생명을 나타내는, 생명을 드러내는, 생명을 알리는 일에 열심내는 여인이 되어 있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조의 가치를 향하여 달려가는 여인이 되어 있던 것이고, 예수님 안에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는 그런 여인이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돌을 버릴 때 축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돌들을 버릴 때 소망의 역사가 쓸 수 있습니다. 그 돌을 버릴 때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정말 생명 가득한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돌들이 무엇인지, 우리 손에, 우리 눈에, 우리 입에, 우리 마음에 새겨진 돌들이 도대체 무엇인지, 무엇이든지 간에 이 시간 다 내려놓고 돌들을 내려놓을 때 소망의 역사를, 생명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 모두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새로운 소망의 역사를 잘 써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